공포괴담 사이트 안전수칙. 저희 공포괴담에 방문해주신 여러분들 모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저희 사이트는 다양한 괴담들을 수집하여 공유하는 사이트입니다. 하지만 간혹 저희 사이트 내에서 사이버 안전사고가 발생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를 예방하기 위해 아래의 안전수칙을 배포하고 있습니다. 아래의 내용을 확실히 숙지한 후 사이트를 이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1번. 저희 사이트는 사이트 내에서 자체적으로 회원가입을 진행하고 회원가입이 완료된 후에 이용이 가능합니다. 하지만 만약 회원가입을 하던 중 주소를 입력하는 란이 있다면 즉시 회원가입을 중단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희 사이트에서는 주소를 수집하지 않습니다. 2번. 저희 사이트의 카테고리는 국내 괴담, 해외 괴담, 번역 괴담으로 나뉩니다. 만약 일본 괴담이라는 카테고리가 보인다면 즉시 사이트에서 나가주시기 바랍니다. 해당 카테고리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3번. 저희 사이트에는 사진을 업로드하는 기능을 지원하지 않습니다. 만약 글을 읽던 도중 사진이 보인다면 즉시 글을 읽는 것을 중단해 주시기 바랍니다. 4번. 저희 사이트에서는 고어물을 절대 금지하고 있습니다. 만약 고어물이 보인다면 즉시 운영진 측에 연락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는 잔인함과 별개로 다른 이유가 있습니다. 5번. 만약 사이트 내부에서 어느 사이코패스의 이야기라는 글이 발견될 시에는 절대 이 글을 보아서는 안 됩니다. 이 글은 10년 전에 작성되었지만 모종의 이유로 삭제 조치된 글입니다. 6번. 저희 사이트는 2016년 개설되었습니다. 이에 2016년 이전에 작성된 글이 보인다면 즉시 회원 탈퇴를 진행하고 다시는 사이트에 접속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7번. 저희 사이트는 자체 BGM이 있습니다. 하지만 간혹 BGM이 역재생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 경우에는 반드시 조용히 이어폰을 끼고 음악을 끝까지 잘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이는 상당히 위험한 상황이며 이에 반하는 문장은 절대 따라서는 안 됩니다. 8번. 웬만해서는 저희 사이트를 다른 사람에게 추천하거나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냥 조용히 혼자서 우리의 재미있는 소설을 즐겨주시기 바랍니다. 9번. 본 안전수칙에는 7번 사항이 존재하지 않습니다. 7번 수칙에 어떠한 사항이 적혀있든 그에 따라서는 안 됩니다. 위의 사항만 잘 지켜주신다면 저희 사이트에서 흥미롭고 등골이 오싹해지는 괴담을 재미있게 즐기실 수 있을 것입니다. 또한 친구에게 본 사이트를 추천하면 경품을 증정하는 행사 또한 진행하고 있습니다. 많은 홍보 부탁드립니다.